또한 어떤 원칙이 마련되느냐? 자기보다 상위 계급한테는 무조건 복종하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중요한 클래스로 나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Scottish Knight라든가 뭐 mysterious한 그런 집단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마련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한 계급 사회라는 거예요. 이 Jesuit들은. 그리고 이 그 바우스하우프트, 이 Bavarian Illuminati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아주 몰래 이 사람들은 그 돈이 많거나 그 사회의 top level에 있는 사람들과 연결고리를 갖게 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Masonic한 그 lodge라고 그러죠. 많이 알려졌잖아요. 그런 것들과 그 contact을 해가지고 굉장히 힘을 키우게 된다 그래요. 이 사람들의 그 전략적인 방법이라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Secret Society는 그 괴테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일의 바바리안 지방과 이 Jesuit과의 연결고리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래서 계몽주의 중에서도 선의를 위장한 그런 어떤 절대 군주적인 절대주의자, 독재주의 이런 것의 아이디어를 가져오게 되는데 여기서 그 괴테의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 괴테의 아무튼 어떤 정신과 연결고리를 갖게 된다 그래요. 나중에는 말씀드렸듯이 그 프랑스 혁명과도 연결이 되고 그때에 그 많은 사람들이 죽고 뭐 지식인들과 또 연관되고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심지어는 현대로 올수록 이 사람들이 한 짓을 보면요. Cabalism, 제가 이제 다른 동영상에서 Cabalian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거는 이제 선의를 가장해가지고 굉장히 흉악한 짓을 한다고 그랬죠. 과거에부터. 그랬는데 이 Cabalian하고 연결고리를 갖게 돼서 드디어는 존 F 케네디까지 그 뭐라 그러나요? 이거 뭐라 그러죠? 살인을 하게 되게 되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때는 이 사람들은 어디로 갔냐면요. 그 French Martinist들과 또 결합이 돼서 굉장히 강성하게 돼요. 이 사람들이 강성주의자입니다. Martinism은. 근데 러시아까지 가게 돼요. 그래갖고 그 러시아의 Cabalism과 크리스찬의 그 신비주의가 결합된 그런 상태가 러시아에 나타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현재에 일어나는 일들, 그 독일과 프랑스가 왠지 손을 잡고 똘똘 뭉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한 독일에는 그 러시아와 또 연결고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스 파이프 라인을 도입하고 그런 게 또 독일이죠, 현재까지. 근데 이 사람들의 정신이 하도 난폭해가지고 한때는 이 운동을 없애버려야 된다라고 생각한 정부가 1785년에 있었다고 그래요. 독일에서죠. 물론 Bavarian government가 이제 나서게 되는 겁니다. 한때는. 그래서 이제 고통을 많이 받게 되나 봐요. 뭐 형무소에 갇히고 몇 명의 회원들이 뭐 이런 시기를, 그러니까 고통의 시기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들은 다시 그 말씀드렸듯이 다시 이제 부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말씀드렸죠. Cabalian이라는 것의 전형적인 것은 왜 미국에서 만약에 트럼프 정부가 뭐 아동 성노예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느냐, 그러면서 이제 그걸 잡아들이고 뭐 이런 것을 하잖아요. 미국 트럼프 정부에서 드디어. 그런 이유는 그런 어떤 것을 바로잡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Cabalian이라는 사람들이 사실은 제가 자세한 것을 여기서 나열하고 싶지는 않아요. 너무 끔찍한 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근데 아무튼 아동 성노예 유괴죄로 마더 테레사, 여러분이 성녀로 아는 그 기관의 담당자가 미국에서 체포된 일이 있습니다. 2018년 7월 뉴스예요. 그런데 교황청이 이 마더 테레사한테 성녀 타이틀을 주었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선의를 가장한 그 최악의 그런 Cabalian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뭐 애들의 피를 마시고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데 이게 바빌론 그런 어떤 추악한 그런 것을 제사 지내고 뭐 이런 일들이 마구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너무 흉측해서 저도 자세한 것을 나열하기가 제 자신이 너무 끔찍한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본다는 것이 이 세상에 이거 진짜 맞아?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할 정도로 지금 심한 일들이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모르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한 그 파우치가 조세프 맹겔 이 사람과 왜 연관이 되어 있는지 얘기를 하겠는데요. 이 사람의 닉네임은 죽음의 천사라고 그럽니다. 화이트 천사라고 그렇게까지도 했다 그러는데요. 바로 이 사람이 외과 의사였어요. 그런데 나치즘 하에서 누가 가스실로 가야 되느냐를 선택한 그 의사가 바로 조세프 맹겔이었어요. 얼마나 끔찍한 일을 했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파우치랑 동일한 일을 현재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사람은 드디어 자신이 이렇게 그 나치의 그 일을 도모해서 해주고 나서 어디로 튀었느냐? 남미로 튀었습니다. 종전하고 나서 아르헨티나로 튀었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모사드에 의해서 이 사람이 잡힌 상태인데 서독 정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자국으로 돌려보내달라 뭐 이런 얘기까지 한 적이 있다고 그래요. 뭐 아무튼 이 맹겔라라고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현재는 죽었죠. 근데 이 사람과 같은 사람이 파우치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끔찍한 짓을 이들이 하고 있는지 이 말도 못하는 거죠. 근데 이 바바리아 지방과 제수잇과의 연관성도 놀랍고 거기서 일루미나티가 굉장히 그 전체주의를 위해서 일어났다라는 것도 놀랍죠. 그리고 이제 이들이 그 어떤 그 독일과 프랑스 현재 EU의 주축국이 된 그 나라들과 연관돼 있다는 것, 그리고 각종 시민혁명과도 또 연관돼 있어서 많은 그 생명을 죽이는 일에 나섰다는 것이 또 놀랍죠. 현재까지 이들은 까발리안의 제식을 하고 있다는 것이 또한 놀랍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의 그 정치세 중에서 또 부를 쥐고 있는 세력과 연관성을 갖고 있는 것 또한 놀랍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개천절 집회가 개신교 집회라고 이들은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 정부는 이들이 개천절 집회를 왜 막느냐? 테러 단체의 위협을 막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개천절 집회가 테러 집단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고요. 또 한 가지는 퀴어 축제는 괜찮다고 그러는 겁니다. 아무리 이 사람들이 말이죠. 그 성소수자를 밀고 나가는 거예요. 진짜 생각할수록 이상한 짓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울 퀴어 문화축제가 일어나는데 9월 달에 이때는 축제하라. 이런 지침을 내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퀴어 축제는 괜찮고 개천절 행사는 테러 집단에 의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개신교를 지금 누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들이 어떤 집단인지요. 그리고 전체주의랑 굉장히 가까운 집단이에요. 그래서 친중 집단이고 제수잇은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 그 유교와 연관돼 있습니다. 이들은 아시아를 지배하는 데 있어서 유교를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도 사실은 한국에 왜 그 가톨릭이 융성하게 됐느냐. 이거는 여자들이 이 말이죠. 한국에서 제사를 지내는 걸 끔찍하게 여깁니다. <laughs> 모든 며느리들이 그걸 끔찍하게 여겨요. 근데 이것을 돈으로 환산한 겁니다. 캐톨릭 성당에 가보세요. 이들은 제사 지내는 것을 한꺼번에 지냅니다. 뭐 설날 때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조상의 신을 개개인들이 제사 지내는 걸 없애고 성당에 와서 지내라. 그리고 돈을 거기서 엄청 많이 모아서 이 돈들이 다 바티칸으로 가는 겁니다. 뭐 바티칸 조직이 어떻게 융성하게 됐는지, 한국이 왜 중요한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그 성당에 가서 많이 모여 있는데 그 일은 자기들한테 이득이 되기 때문에 거기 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돈으로 대신한 거예요. 조상님들을 집에서 모시지 않게 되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돈들은 다 바티칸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전체적인 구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전에는 저희 집안도 캐톨릭이 많고 뭐 그렇습니다. 사실은 제가 캐톨릭하고 굉장히 가까웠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사실을 알고는 도저히 글쎄요. 가톨릭이신 분들은 생각을 달리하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여기서 제가 이제 개신교를 막 밀어주는 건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종교 융합 뭐 이래가지고 그 타이틀로 해서 교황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요. 무신론자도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을 했었어요. 때문에 결국은 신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분들이. 그런데 한국에서도 그 돈의 권력을 갖고 있는 게 개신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상황은 좀 더 특이합니다. 그래서 세계화 세력인 개신교를 가만히 보면요. 금란교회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자자손손 잘 먹고 살자 이런 주의를 그 목사들이 하는 겁니다. 뭐 전광훈 목사도 사실은 굉장히 그 부와 권력 이런 거에 집착하는 사람으로 생각되게 만들잖아요. 때문에 개신교, 한국의 개신교도 문제가 크죠. 그래서 저는 그 차라리 그 교회 가지 말고 집에서 조용히 그 자신을 수양하고 뭐 조상님께 수양해도 되고 뭐 <clears throat> 무신론자로서 수양을 하는 것도 괜찮고 불교도 괜찮아요. 대만을 보세요. 불교 신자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종교 문제가 사회 이슈로 드러나지 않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회를 통해서 많은 개신론이나 또 가톨릭 그 신자들은 생각을 좀 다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요. 안녕히 계세요.